조지아주 삼백 명 한국인 긴급 귀환 풀 스토리. 이천이십오 년 구월 현대차 엘지 배터리 합작 공장 건설 현장에서 벌어진 불법 체류 단속, 예상치 못한 상황에 한국인 노동자들 발이 묶여 어. 애틀랜타 공항 드디어 전세기 출발 직전. 하지만 미국 측 사정으로 갑작스레 연기 통보. 외교부 초비상, 조현 장관 즉각 급파. 현지 상황 해결 위해 총력. 자진 출국 형식을 택했지만 재입국 금지 우려 고조. 정부는 강제 추방 대신 자진 출국 협상 전략으로 선회, 재입국 가능성을 최대한 확보하려 노력. 하지만 불법 체류 기록은 여전히 무거운 족쇄. 일부 구금자들은 소송 불사 의지 불태워 이재명 대통령 부당한 침해라며 강도 높게 비판. 이번 단속 배경은 미국 이민 당국 설립 이래 최대 규모로 알려져 십억 원 전세기 투입 결정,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과감한 결단, 우여곡절 끝. 드디어 꿈에 그리던 한국 땅 도착. 가족들의 뜨거운 눈물과 감격적인 재회, 감동의 귀환. 하지만 불안감은 여전. 정부는 국민 보호를 최우선 과제로 천 명. 외교적 노력과 신속한 위기 대응으로 사태 극복 삼백 명. 귀환 대한민국 외교력에 빛나는 성과. 하지만 해외 체류 시 규정 준수 다시 한번 강조하며 마무리.